네, 안녕하세요. Jongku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사주의 개운법, 오행 분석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쉽게 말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목이 없는 사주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화가 없는 사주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질문을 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일일이 설명은 해드리는데 뭔가 영상의 필요성이 있다, 영상을 만들면 이 영상 봐라, 참고해라 이러면은 좀 더 뭔가, 물론 뭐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어찌됐든 <laughs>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서론을 하나 깔고 갈게요. 개운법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는 그 가정에 대해서. 개운법, 타고난 명은요, 우리가 반은 부모한테 받았고 부하는 하늘에 받았죠. 그죠? 근데 구체적으로 들어갔을 땐 이거는 숙명이죠. 운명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죠? 여기서도 뭐 두 가지로 분류를 해보면은 운은 흘러가는 운이고요. 대운, 세운. 명은 사주팔자 원국이죠. 하늘한테 받은 거는 년월이고요. 반대로 부모한테 받은 거는 일시죠. 태어난 일과 시는 뭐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조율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물론 그래가지고 뭐 태기를 잡는 것 또한 사실이고요. 물론 뭐 년이랑 월까지 감안해서 열 달 계산하니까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나 안 맞는 경우도 종종 있죠. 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개운법이라는 건요, 피흉취기다. 피는 피한다는 말이에요. 뭘? 흉을. 흉이란 건 나쁜 거죠. 취한다. 취죠. 뭘? 기란 거를. 다시 말해서 내가 뭘 하든지 간에, 어떤 인생을 살든지 간에 나쁜 거, 단점을 마이너스 시키고요, 좋은 거, 장점을 up 시키면은 내 인생이 현명하다. 그죠? 물론 다 해달라 그러면은 그거는 인간의 욕심이죠. 그건 무조건 그 인간은, 그 인생은 뭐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죠. 그죠? 근데도 불구하고 합리적으로 현명하게, 그죠? 살아가는 것을 개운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에 만족을 하고 살아가는 거죠. 무조건 좋아야 된다, 무조건 돼야 된다, 이거는 욕심인 것 같아요. 그랬을 때 필요한 오행이 무조건 없는 오행은 아닐 수도 있어요. 사주라는 게 워낙 특수한 상황이 많다 보니 변수도 많고, 없는 오행이 필요한 오행이 아닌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는 필요한 오행이 없는 오행이다 라는 일반적인 가정하에 해석이 들어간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뭐 자기가 심플하게 해석을 해보든가 아니면은 전문가한테 감명을 의뢰를 하던가. 근데 또 보면 또 전문가들이 또 다 다르다고 또 와서 이렇지 않나요 저렇지 않나요 묻는 사람도 있고요. 또 반대로 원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어서 이렇다 저렇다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뭐 그래서 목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사주에 목이 없는 사람은요, 일단 목은 청색이죠. 그렇기 때문에 청색 옷, 속옷, 차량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요. 반대로 가장 심플하게 보면은 청바지가 되겠죠. 두 번째, 목은요, 선천수는 삼팔이고요. 후천수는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도 선천수를 쓸 때가 있고 후천수를 쓸 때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전화번호, 비밀번호, 차번호, 아파트, 호수 이런 것에 활용을 하는데 참고를 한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요, 목은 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수 인테리어를 할 때는요, 화초에 해당하죠. 부자들이 난을 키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죠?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목은 기역, 키읔입니다. 작명, 상호명에 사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작명의 그런 부분을 보고 이 사람이 귀한 사람인지 아니면은 그냥 아무 작명이나 지었는지도 파악이 되고요. 상호명, 다시 말해서 자신의 이름을 박는 데 있어서 그것을 왜 하는가에 대해서도 판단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 목이 많은 나라는 한국, 일본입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봤을 땐 동아시아 쪽이에요. 세계적으로 봤을 때. 하지만 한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강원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산간 지역, 다시 말해서 산이 많은 지역은, 그죠? 예를 들어서 태백산맥 라인 같은데 목이 많은, 목의 기운이 강한 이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 목은 봄이며 월로 봤을 때는 이월, 삼월, 사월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목은 아침이며 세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 이십구 분입니다. 인묘진이죠. 그리고 목은 방향은 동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화입니다. 화는요, 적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색 옷, 적색 속옷, 차량. 특히나 적색 속옷 그러면 조금 뭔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영화나 뭐 이런 데서 소재로 많이 활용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을 뭐 배우자를 뭐 속옷을 뭐 적색으로 이렇게, 그죠? 빨간 속옷 뭐 이런 내용이 종종 나오죠. 그런 부분인데 옷 같은 경우는 적색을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정복을 입는 회사들도 있잖아요. 그죠? 회사의 옷을 입는. 그랬을 때 빨간색은 조금 그렇죠. 이건 뭐 컬러적인 개념이긴 한데, 그렇기 때문에 속옷을 활용하는 분들이 많다. 그리고 차량도 마찬가지. 어설픈 빨간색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빨간색을 선호하는 차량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왜 그러냐에 대해서도 참고하시면 좋다라고 봅니다. 그랬을 때 사주를 보고 참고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화는 선천수는 이, 칠이고 후천수는 삼, 사입니다. 전화번호, 비밀번호, 차번호, 아파트, 층, 호수에 참고합니다. 그리고 화는 불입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풍수 인테리어에 활용하는 부분들은 향초라든지 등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해요. 그리고 화는 니은, 디귿, 리을, 티귿입니다. 상호명, 작명에 사용합니다. 화가 많은 나라는 적도 부근에 존재하죠. 그리고 국내에서는 경상도, 이 분지 쪽이 양이 세다, 화가 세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경상도 뭐 말투가 싸우는 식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죠. 그리고 화는 여름이며 오월, 유월, 칠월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오미죠. 그리고 화는 정오이며 아홉 시부터 십오 시 이십구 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해가 정중앙에 떠있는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이십구 분까지 양이 가장 센 이 시간이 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방향은 남쪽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토입니다. 토 같은 경우는요, 황색이죠. 그렇기 때문에 황색 옷, 황색 속옷, 차량입니다. 그리고 토는 선천수는 오랑 십이며 후천수는 오랑 육이에요. 그리고 전화번호, 비밀번호, 차번호, 아파트, 층, 호수에 사용을 하고요. 토는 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종종 산 그림 같은 거를 채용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 부분으로 활용을 하고요. 반대로 화 같은 경우도 종종 이런 해바라기 그림이나 이런 쪽으로 활용하기도 하죠. 그리고 토 같은 경우는 이응, 희응입니다. 작명, 상호명에 사용을 하죠. 그리고 토가 많은 나라는 중국입니다. 그리고 국내에 지역은 충청도입니다. 충청도 외우려면 중간에 있다 이렇게 보면 외우긴 쉽죠. 그리고 논밭이 많은 시골이 아무래도 토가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토는 환절기이며 토는 좀 까다로워요. 중간이기도 한데 절기절기 사이 환절기이기 때문에 사월, 칠월, 시월, 일월입니다. 모든 계절의 늦이죠. 진술충미죠. 다시 말해서 늦봄, 늦여름, 늦가을, 늦겨울에 해당해요. 그리고 토는 환절기이며 시간에도 마찬가지 원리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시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한 시 삼십 분, 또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십삼 시 십칠 시죠. 여기서부터 각각 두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앞에 내용만 쓰고 두 시간이다 이렇게만 표현해 놨는데 뭐 이렇게만 말해도 알아들으리라 봅니다. 방향은 당연히 중앙이죠. 그리고 다음은 금입니다. 금은요 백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색 옷, 백색 속옷, 백색 차량입니다. 차량 같은 경우 맞추기가 정말 쉽죠. 백색이랑 검은색이, 흰색 검은색이 말 팔리듯이, 그죠? 그리고 금은 선천수 사구고요. 후천수는 칠팔이에요. 전화번호, 비밀번호, 차번호, 아파트번호, 호수에 참고합니다. 금은요 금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수 인테리어는 금속 소품을 주로 사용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금속을 몸에 소지해도 좋은 사람이 있고요. 소지하면은 반대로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부분은 금은 액세서리겠죠. 그리고 그 부분 뒤에서 한번 더 다루도록 할게요. 금은은 시옷, 치읓, 치읓입니다. 그리고 작명, 상호명에 주로 사용을 하죠. 금이 많은 나라는요, 유럽, 미국 쪽이고요. 국내에서는 전라도 쪽이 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지역으로 봤을 때는 도시를 금으로 표현하죠. 그리고 금은 가을이며 팔월, 구월, 시월입니다. 신유술이죠. 금은 오후이며 십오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 이십구 분입니다. 신유술이죠. 방향은 서쪽입니다. 수는 검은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색, 다시 말해서 검은색 옷, 검은색 속옷, 검은색 차량이 좋습니다. 수는 선천수는 십육이며 후천수는 구영입니다. 전화번호, 비밀번호, 차번호, 아파트번호, 뭐 층호수 이런 곳에 참고하는데요. 차량 같은 경우도 검은색, 흰색은 조금 심플하기 때문에, 조금 대중하기 때문에 맞추기가 유리하죠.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뭐 굳이 무조건 맞춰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선택의 기회가 있으면은 참고하시면 좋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수는 물입니다. 말 그대로 풍수 인테리어로 봤을 때는 어항이죠.
그리고 수는 미음, 비읍, 피읍이에요. 바다라든지 파도라든지 이렇게 하면 좀 더 외우는데 도움이 되겠죠. 물이라든지, 그죠? 물, 바다, 파도 이렇게 하면 외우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죠. 작명이나 상호명에 사용하시면 좋죠. 상호명 같은 경우에도 작명이 좋으면요, 자신의 이름을 상호로 건 사람들이 많죠. 그렇게 쓰면 돼요. 그리고 수가 많은 나라는 러시아입니다. 그렇죠. 국내에서는 함경도라고 표현을 하죠. 물론 뭐 그 외에도 강 하류, 강물이 많은 데나 바다도 마찬가지죠. 동해, 서해, 남해, 제주도, 울릉도 이런 부분들이 해당이 되죠. 그리고 수는 겨울이며 십일월, 십이월, 일월입니다. 해자축. 수는 밤이며 이십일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이십구 분까지입니다. 어두운 시기죠. 그리고 방향은 북쪽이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탄생화랑 탄생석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직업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일단은 뭐 모든 직업이 다 그렇잖아요. 내가 이걸 팔아야 돈이 되잖아요. 그죠? 맞죠? 이건 백 퍼센트죠. 모든 사람이 돈을 벌기 위한 부분도 자본주의에서 어느 정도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랬을 때 무조건 자신의 월을 맞추는 건 아니에요. 자신이 목이 필요한 사람이 탄생화를 쓰고요. 금이 필요한 사람이 탄생석을 쓴다. 이게 사실이죠. 그죠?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탄생화, 탄생석을 쓰면은 된다가 아니라 목이 많은 사람은 탄생화가 안 좋겠죠. 반대로 금이 나한테 안 좋은 오행이라면은 금속 액세서리를 착용을 하면은 안 된다. 뭐 조금 더 유머러스하게 들어가면은 내가 금이 나쁜 오행인데 금 투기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뭐 이건 유머러스하게 그냥 하는 말입니다. 어찌됐든 탄생화가 필요한 사람은 일월부터 보면은 일월은 노란 수선화예요. 고결, 신비, 자기의 이런 부분들이고, 이월은 물망초, 뭐 날 잊지 말아요, 진실한 사랑. 그 다음에 삼월 벚꽃 순결, 내면의 아름다운 이런 부분이고요. 사월은 델피늄, 반대로 좀 부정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거만 변덕인데 반대로 그게 또 거만하지만 또 당신을 행복해 해준다는 키워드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게 해석하는 거랑 나쁘게 해석하는 부분들이 조금 교차하는 부분도 있죠. 오월은 튤립입니다. 영원한 애정. 유월은 장미, 사랑, 아름다움, 용기, 정열적인 사랑 이런 부분이고요. 칠월은 해바라기, 애모, 숭배, 일편단심. 팔월은 양귀비, 위로 위안입니다. 좀 힐링하는 부분이죠. 구월은 다알리아, 감사, 화려, 우아입니다. 시월은 이제 소국인데 밝은 마음, 진실, 성실. 그리고 십일월은 금잔화, 인내, 겸손이죠. 십이월은 동백꽃인데 애타는 사랑, 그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이랬는데 여기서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음, 다음에 영상을 만들, 나중에 영상을 만들 내용인데, 을목이 있잖아요. 을목이 열두 달이 있죠. 을목이 어찌됐든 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일월부터 십이월에 출생을 했을 거잖아요. 그랬을 때 그 해당하는 부분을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탄생화로 참고해도 어느 정도 되겠죠. 금이 필요한 사람은 탄생석을 일월은 간에 석류석이죠. 이 뒤에 있는 부분들은 좀 한글화예요. 똑같은 돌이에요. 그죠? 돌이라 그러니까 좀 웃기네요. 보석인데 뭐 어찌됐든 보석도 돌이죠. 석이잖아. 금이잖아. 그죠? 그랬을 때 진실 그리고 우정. 이월은 자수정, 평화성실. 삼월은 아쿠아마린이죠. 나목, 총명, 용감. 사월은 다이아몬드인데 이것도 역시 금강석이라고 불러요. 단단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불멸이라고 하면 외우기 쉽겠죠. 고기. 물론 외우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하라는 거죠. 오월은 에메랄드, 치옥입니다. 행복을 의미해요. 유월은 진주. 반대로 진주는 건강이나 부귀를 의미합니다. 칠월 루비는요, 홍옥이에요. 용기, 정의. 팔월은 페리도트, 감탐석, 부부의 화합. 구월은 사파이어, 청옥이죠. 진리, 불변. 시월은 오팔, 담백석, 희망, 순결이고요. 십일월은 토파즈, 황옥, 우정, 건강. 십이월은 터키석, 성공, 승리, 번영이에요. 대부분 긍정적인 것들이 많이 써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누가 써야 된다, 쓰지 말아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죠? 물론 이런 부분들을 말하면은 안 되겠죠. 왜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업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돈을 버는 게 목적이죠. 많이 팔아야 돈을 벌죠. 근데 누구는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게 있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안 알려주는 진실이기도 한데 뭐 제 구독자분들이 참고하시는 부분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이것도 역시 신금의 비유를 하면은 잘 맞겠죠. 신금이 일월부터 십이월에 태어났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추후에 영상을 만들면서 더 깊게 들어가도 되겠고, 이미 명리학에 어느 정도 견문이 있는 분들은 제 말이 다 이해가 되겠죠. 네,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개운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떻게 보면은 제 유튜브에 이미 있는 내용들이 많죠. 솔직히 다 있는 내용이죠. 근데 그것들을 이제 모아본 거죠. 어떻게 보면은 모아본 부분이고요. 영상을 제가 아직 전부 다 올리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활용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뭐 계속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요, 네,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혹은 뭐 카카오 채널이나 뭐 메일이나 뭐 이런 쪽으로 물어보시면은 제가 또 영상 만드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